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이 되고 발이 되어드리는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의 해결사 김태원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찾아온 차량은 어, 도요타의 라브 포 사 세대 이 점 오 사 더블유디입니다. 항시 사륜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 보시다시피 G색입니다. 일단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어디 흠잡을 데 없는 차량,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실내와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브, 어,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외관은 흠잡을 데 없이 광택 완료된 상태고요. 어, 안개등도 크게, 예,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데일라임프도 엘이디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조-, 운전석 쪽으로 와서 휠 상태 한번 보시면 휠 상태도, 어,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약간 흠집은 있어도 크게 나쁘진 않은 상태고요. 타이어도 트레이드도 구십 퍼센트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이제 운전석 안으로 이제 살펴보시면 가장 눈에 띄는 거, 예, 전동 시트죠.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돼 있습니다. 이제 운전석 안으로 들어보시면 여기 하단에 보시면 사만 구천사백삼십오 킬로미터, 네, 채 오만이 타지 않는 차량입니다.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휘발유 차량이고요. 네. 기타 설명을 드리자면 정품 내비게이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센서 소리 들리시죠? 센서까지 돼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썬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썬루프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특별한 뭐 옵션이라고는 할 수는 없고요. 요즘 다 갖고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음, 특별히 설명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뒤로 보시면 에스유브이의 장점이죠. 어, 뒤에 넓은 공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어, 휠 상태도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되어 있는 차량으로 기본 투싼 대비 훨씬 넓, 넓고요. 어, 저기 싼타페 티엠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 버튼, 전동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잘 닫히고 잘 열리고, 이제 운전 조준석으로 와서 조준석 휠 상태도 확인해 보시고요. 역시 타이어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네, 실내와 외관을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십오 년 십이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어, 키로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만 구천 킬로미터, 채 오만이 되지 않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구매를 희망하고자 하신 분들은, 어, 왼쪽 상단에, 어, 차량, 어, 대금하고 이전비 기타 내역 나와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 참고로 판매 가격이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어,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여-, 전화 열려 있습니다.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수원 도이치의 해결사 김태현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